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재라믹스에서 또 새로 나온 화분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새로운 신상들은 요 앞에 보시면 요 자작나무 숲 느낌으로 화분을 만들었거든요. 겨울 자작나무 숲 보이시죠? 아주 고급스럽고 예쁜 이런 화분들이 나와져 있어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런 화분들 요즘 이거 인기가 참 많았죠. 꽃이 잔잔하게 정말 예쁜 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실내라서 또 색감이 정확히 안 나올 수는 있고요. 조금 진하게 나올 수도 있고 조금 연하게 나올 수도 있고, 색감은 조금 조명이기 때문에 약간은 실물하고 다를 수도 있는데 제가 보였을 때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색감이 조금 진한 색감으로 나오기도 하네요. 그래서 요 아이들 하나하나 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괜찮죠? 요 자작나무 숲 느낌으로 이렇게 만드셨는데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인기 많았던 요 콩분들, 콩분 사이즈, 콩분보다는 살짝 크죠. 콩분 사이즈의 요 3개 세트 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살짝 롱 화분도 있습니다. 요런 꽃 같은 경우에는 쑥부쟁이 꽃이라고도 많이 하죠. 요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이제 흙토로 구운 거 하고 있는데요. 흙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더 진한 색감들은 온도를 조금 더 높여서 구우면은 좀 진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덜 온도에 따라서 요 흙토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진하고 연하고 한다고 합니다. 속박이 작업이 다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구분 이렇게 4개 네모로 되어져 있는데요. 1번은 이렇게 네모로 되어져 있습니다. 9cm 9cm 정사각형으로 되어져 있네요. 가격은 2만원. 어우, 너무 괜찮죠? 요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9cm 9cm면 요거를 많이 사용하는 요 사이즈죠. 아유, 앞에만 그림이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요 1번 소개해 드렸고요. 2번은 10cm 10cm입니다. 살짝 오차범위 있을 듯한 이런 모양이죠. 요거는 이렇게 돌려서 여기를 붙여진 자국을 이렇게 멋으로 만들어낸 상태예요. 꽃은 노란 꽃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구분 3개.
이렇게 굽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배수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2번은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노랑 쑥부쟁이 꽃이 있고요. 3번은 살짝 크네요. 더 요런 아이들은 창 심어도 예쁘고 군생 심어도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요것도 살짝 말아서 여기 모양을 냈습니다. 이렇게 모양 낸 부분에 진한 요 살짝 보라색하고 하얀색 꽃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살짝 이런 모양을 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 이렇게 잡았을 때 느낌이 훨씬 좋네요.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앞에만 그림이 있고요. 배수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속파기 작업 다 하셨고요. 요 굽 3개 너무 괜찮죠? 요 아이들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가로가 13cm, 높이가 11.5cm가 되고요. 3만원 합니다. 3만원 가격 너무 괜찮죠? 속파기 작업 되어져 있고요. 여기 뒤쪽에는 그림이 없고 옆에까지 그 그림이 되어져 있습니다. 4번은 10.5에 11cm가 나옵니다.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아유, 예쁘죠? 여기 통나무가 있고 꽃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쪽에는 없네요. 이쪽에는 꽃 그림이 있는데요. 잔잔한 꽃 그림을 이렇게 많이 그려 놓으셨네요. 아유, 돋보기 써야 이거 보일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죠? 할게요. 여기 속파기 작업 되어져 있고요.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굽은 4개로 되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3만원 합니다. 네모로 되어져 있고요. 5번은 11.5에 10cm 나옵니다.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약간은 둥근 모양으로 되어져 있고요. 굽은 여기 통풍구가 3개가 있고요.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속파기 작업이 되어져 있고요. 앞에 그림이 보라색, 하얀색, 연보라 이렇게 색감이 아우 너무 예쁘죠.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6번도 가격은 3만원 하고요. 13 높이가 10cm가 나옵니다. 아유, 여기 꽃에 고양이, 검정 고양이가 그려져 있네요. 살짝 이 모양은 다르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살짝 높이가 있고 밑에가 살짝 좁은 듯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가 살짝 더 높고요. 13 곱하기 10cm 되고요. 가격은 3만원. 요것도 굽이 없으면서 이렇게 통풍구가 있어요. 3개 있고요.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속파기 작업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소구국 쑥부쟁이 그림 그려져 있습니다. 6번도 3만원 합니다. 7번 소개해 드릴게요. 7번은 요 자작나무 요 느낌으로 만드셨습니다. 꽃도 살짝 그려놨죠. 보랏빛. 그래서 자작나무 요거를 두 가지 타입으로 있으니까는 요 아이들 깨끗하게 요 그림이 없는 아이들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조금 그림이 있어서 화사한 이 느낌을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7번은 12.5에 13cm가 나옵니다. 네모로 되어져 있고요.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흙토가 아니죠. 이렇게 구분 4개로 되어져 있어요. 살짝 크기가 있기 때문에 살짝 무게감이 있습니다. 완전 무겁지 않고요. 안쪽에 이렇게 살짝 트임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구우면서 구우는 과정에서 살짝 요 원재료가 살짝 거칠거칠한 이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원재료에 따라서 구우면은 요렇게 살짝 느낌이 트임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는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네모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굽 4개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림은 여기 앞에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자작나무, 겨울 자작나무 숲 그 느낌을 살리셨습니다. 너무 고급스럽고 괜찮죠? 예쁩니다. 앞에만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7번 4만원 하고요. 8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네모인데요. 9cm, 높이 10cm입니다. 가격은 25,000원 하고요. 요거는 이제 속파기 작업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트임 같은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작나무 숲 느낌으로 해서 앞에만 꽃이 있습니다. 뒤에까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굽 4개로 되어져 있고요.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9번은 세트로 되어져 있네요. 세트가 가격 45,000원이면 가격 착하죠. 엄청 착한 가격인데요. 이렇게 3개 세트 보여드릴게요. 모양은 이렇게 살짝 다른 모습을 하고요. 여기 보면은 자작나무 숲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칠해져 있지요. 만들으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자작나무 숲 느낌을 만들었을까요? 이런 모습이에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세 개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런 조형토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렇게 트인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 나무 여기 표시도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둥근 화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쭉 자작나무 숲 느낌으로 삥 둘러서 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작은 화분이죠. 굽 3개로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도 굽은 3개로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죠. 요 3개가 45,000원 합니다. 사이즈 높이는 거의 똑같은 것 같고요. 높이가 거의 10cm가 나옵니다. 가로 한 번씩 확인을 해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10cm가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9cm가 나오고요. 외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9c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비슷한 아이들끼리 3개가 한 세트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 45,000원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다육이 심어 놓아도 예쁠 것 같고요. 살짝 야생화 심어도 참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10번도 3개 세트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45,000원 합니다. 모양이 이렇게 살짝 살짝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굽은 3개로 되어져 있고요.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제 안쪽에는 전체적으로 까칠까칠 하면서 요렇게 트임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작나무 숲. 아유, 표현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있어요. 아이는 이제 위에가 조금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자연스러운 나무 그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굽 3개가 있고요. 이렇게 삥 둘러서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우, 너무 괜찮지요? 요 아이들 자작나무 숲 느낌, 겨울 자작나무 숲 느낌입니다. 3개, 굽 3개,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제 나무가 살짝 <laughs> 들어가져 있는 부분하고 여기 나무 잘라진 요 모습 이렇게 있습니다. 표현 너무 잘했죠? 이렇게 있어요. 높이는 이제 조금씩은 다른 느낌이지만 10cm 미만으로 되어져 있고요. 가로 한 번씩 이렇게 볼게요. 10cm 정도 나오고요. 요것도 외경으로 해서 한 10cm 정도 나오고요. 이거는 이제 모양이 살짝 다르니까 어느 위치에서 재느냐에 따라서 틀리는데 거의 10cm가 나옵니다. 이렇게 3개. 9, 10번도 이런 모습으로 살짝 다른 모습이죠. 이런 모습으로 10번 3개 세트 45,000원 합니다. 11번 세트도 보면은 자작나무 숲 이러고 되어져 있는데요. 모양이 살짝 농화분, 중간 농 이렇게 조금 낮은 요 화분 세트로 되어져 있네요. 11번도 3개로 되어져 있으면서 45,000원 합니다. 살짝 농화분도 보면은 8.5cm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9.5cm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8.5cm 정도 나옵니다. 거의 비슷하지만 오차 범위는 있고요. 제일 높은 것 중에서 요거가 12cm 정도 나옵니다. 높이가 12cm. 요거는 11cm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이제 10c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오차 범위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세 개가 이렇게 조금 다르죠. 모습은 모양은 둥근 모양 똑같지만은 크고 높이가 좀 다릅니다. 요거는 살짝 농화분이, 요거는 이제 나무 느낌? 나무 느낌이네요. 자작나무보다는 요렇게 느낌, 나무 느낌으로 되어져 있어요. 색감도 나무 느낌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하고 살짝 차이가 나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살짝 더 나무 느낌이 나고 나무 모양을 이렇게 해놨어요. 너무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이거는 자작나무 느낌으로 해 놓았고요. 그래서 11번 세트도 가격은 45,000원에 높낮이가 이렇게 살짝 다른 아이들이 세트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12번 세트입니다. 요것도 3개로 해서 45,000원에 되어져 있습니다. 45,000원에 자작나무 숲 느낌하고 이거는 나무 느낌, 살짝 농화분은 한색보다는 요 나무 느낌으로 되어져 있어요. 빙 둘러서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표현한 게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laughs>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이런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너무 괜찮지요? 굽 3개가 되어져 있고요. 또 보면은 이렇게 가로가 8.5cm가 나옵니다. 여기는 가로가 10.5cm 나오고요. 여기도 10.5cm가 나옵니다. 거의 이렇게 살짝 오차 범위 있고요. 요것도 보면은 위에가 이렇게 둥그렇게 되어 있는 것보다는 살짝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처리가 되어져 있어요. 자연스럽게, 그쵸? 나무 이렇게 잘라 놓은 거 자연스럽게 되어져 있어요. 자작나무 숲 느낌으로 되어져 있고요. 완전히 반듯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약간 들어가져 있고 나무 껍질이 살짝 벗겨진 듯한 이런 표현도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여기 살짝 금이 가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렇게 일단은 11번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거는 이제 약간 금이 간 부분이 있어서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굽 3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삥 둘러서 자작나무 숲으로 되어진 듯한 이런 둥근 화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괜찮죠? 너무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아우, 산뜻해요. 너무 산뜻하고 고급스러운 이런 이미지로 되어져 있네요. 12번도 있고요. 13번도 요 세 개 세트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48,000원 합니다. 48,000원에 요 통나무 느낌 굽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통풍구가 3개가 되어져 있고요. 굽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통나무 스타일 같은 이런 느낌. 요것도 이제 자작나무 느낌인데 약간은 통나무 느낌, 그런 느낌이 있고요. 요거는 살짝 트임 부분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속파기 작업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세 개 모양이 살짝 높은 아이, 중간 정도 살짝 낮은 아이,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로 사이즈 확인을 해 볼게요. 가로가 11.5가 나오고요. 높이 같은 경우에는 요 아이도 12cm, 이렇게 12cm가 나옵니다.
이거는 가로가 9.5cm가 나옵니다. 요것도 가로가 9.5cm가 나옵니다. 높이만 여기 살짝 오차범위 있을 듯 하고요. 높이가 10.5가 나오고요. 높이가 10cm가 나옵니다. 이렇게 거의 비슷비슷하게 모양이 이렇게 모양은 똑같지만 높낮이가 살짝 다른 13번 세트입니다. 13번 세트 이렇게 조금 큰 아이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작나무가 조금 굵은 자작나무 그런 느낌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14번은 12 곱하기 14cm 꽤 크죠? 가격은 4만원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외경으로 한 13 정도 나옵니다. 요 네모로 되어져 있는 화분이고요. 가격은 4만원 너무 괜찮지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구분 4개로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림은 없고요. 요 자작나무 스타일로 되어져 있습니다. 무늬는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밀어서 여기 붙여진 부분도 이렇게 나무 느낌으로 살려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표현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자작나무 숲, 겨울 자작나무 숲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배수되어져 있고요. 15번은 13.5 곱하기 13.5가 나옵니다. 가격은 45,000원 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밀어서 요 부분 붙여진 부분 보이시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살렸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붙여져 있는 모습을 살리셨어요. 요거는 항상 보면은 두 가지더라고요. 표시 안 나게 딱 붙여서 이렇게 다 이렇게 민질민질하게 다 붙이는 경우, 이렇게 일부러 자연스럽게 이렇게 놓아진 부분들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안쪽에 살짝 갈라진 듯한 이런 느낌이 있고요. 구분 4개로 되어져 있고요. 이것도 자작나무 숲 느낌을 살려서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삥 둘러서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림을 그린 거 좋아하시면 그림을 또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16번도 13. 곱하기 14.5가 나옵니다. 안쪽에 트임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요걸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고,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초벌이나 재벌 아니면 원료가 약간은 거칠거칠한 이런 성분들을 쓰면은 이렇게 제작 과정에서 재벌이나 초벌 과정에서 이렇게 갈라지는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45,000원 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겨울 자작나무 숲 느낌을 살렸고요. 이렇게 삥 둘러서 마찬가지입니다. 다 똑같은 모습이고요.
이렇게 표현을 두 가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표시가 나게끔 이렇게 제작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요거처럼 표시가 전혀 안 나는 이렇게 빙 둘러서 표시가 전혀 안 나게끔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를 살짝 요 모양을 보면은 살짝 크고 작고 이런 모양이 있거든요. 요거는 45,000원 합니다. 조금 크죠? 사이즈가 살짝 크면은 5,000원 조금 더 비쌉니다. 이렇게 쭉 있어요. 같은 네모지만은 크기가 달라서 가격이 살짝 있습니다. 17번은 가격이 48,000원 합니다. 요 둥근 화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요 느낌, 요 나무 여기 있는 자고 있는 느낌 이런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구분 이렇게 세 개로 되어져 있고요. 삥 둘러서 요 모습 자작나무 숲 느낌이 삥 둘러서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약간은 여기도 거칠거칠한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안쪽에도 거칠거칠한 느낌이 들지만은 화상에도 들고요. 요렇게 살짝 유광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무광으로 되어져 있는 것도 있어요. 무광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도 살짝 들어가게끔 이런 표현을 했어요. 나무기 때문에 완전히 반듯하지 않게끔 표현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봤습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이거는 이제 양쪽에 나무 요 자국이 두 개가 있습니다. 사각사각한 느낌이 소리가 나지요. 요거는 안쪽이나 바깥쪽이나 조금 거칠거칠하게 사각사각한 느낌이 들어있어요. 유광 처리가 안 되어져 있는 거죠. 이렇게 유광 처리가 되어져 있는 아이, 그렇다고 이게 유약이 안 발라져 <laughs> 있는 거는 아닌데 이런 무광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18번도 가격은 45,000원 합니다. 18번은 나무가 <laughs> 완전히 이렇게 들어간 표현을 했어요. 너무 괜찮은데요. 이렇게 나무가 완전하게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안쪽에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완전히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이시죠? 여기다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놓으면 수형이 멋스러운 아이 심어놓으면 예쁘겠어요. 이거 표현 너무 잘 돼 있어요. 안쪽에 쏙 들어가져 있는 모습, 이런 모습으로 이것도 유약이 유광 처리가 안 되어져 있는 유광 처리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이렇게 여기는 살짝 이렇게 접어져 있는 모습, 이런 느낌으로 했습니다. 안쪽에 살짝 트임 같은 이런 느낌이 있고요. 반듯하게 정렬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살짝 크고 작고 이렇게 45,000원에 두 개 되어져 있습니다. 17번도 보면은 가로가 11cm가 나옵니다. 요것도 보면은 12cm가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살짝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 높이 같은 경우에는 12cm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18번도 보면은 가로가 11cm가 나오고요. 요거는 이제 모양이 반듯하지 않기 때문에 18번도 보면은 11.5가 나옵니다. 거의 비슷한 이런 크기로 되어져 있고요. 자작나무 숲 느낌하고는 살짝 다르지만 요렇게 농화분 유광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속파기 작업 되어져 있고요. 굽 4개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20번도 가격은 3만원 하고요. 9.5에 17cm 높이가 살짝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굽 4개로 되어져 있고요. 노란 색감이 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나무 이런 무늬가 있어요. 이렇게 되어진 무늬 있고요. 19번은 10cm 곱하기 16cm, 높이가 16cm 나옵니다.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이 모습에 물감이 흐르는 듯한 이런 느낌 너무 괜찮지요. 색감이 예쁩니다. 검정 바탕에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빨간색보다는 주황색 이 느낌이 흐르는 느낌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가격은 35,000원 하는데 3만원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21번도 마찬가지고 21번도 9cm, 가로가 9cm, 16.5cm 나옵니다. 가격 3만원에. 또 이것도 홈이 파져 있으면서 흐르는 듯한 느낌인데 요 아이 색감하고는 조금 다르죠. 이렇게 흐르는 듯 느낌이 있지만은 색감은 조금 다릅니다. 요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 3만원, 이것도 35,000원인데 3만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살짝 농화분 가격 3만원, 수제 화분으로서 속파기 작업이 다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가격 이 정도면 엄청 가격 착하게 주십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굽 4개로 되어져 있습니다. 22번인데요. 요거 22번 같은 경우에는 콩분인데 정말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3개 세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통풍구 있죠. 굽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여기다 작은 아이들 심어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요 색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큰 화분에서도 이런 색감은 나오죠. 그리고 또 이 색감도 나옵니다. 아유, 예쁘죠. 색감 이렇게 예쁘게 삥 둘러서 요런 색감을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22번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요거가 3개가 한 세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27,000원 하고요. 요거 작은 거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높이 한번 확인을 할게요. 가로가 가로가 여기가 9cm가 나옵니다. 외경으로 9.9cm, 9cm 나오고요. 높이 같은 경우에도 요 아이들이 높이가 6.5 정도 나오거든요. 6.5 정도 나오기 때문에 완전 작은 아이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요즘 그 작은 포트에 나오는 아이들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겠어요. 이렇게 3개 세트가 한 세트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 27,000원 합니다. 요거 23번 세트도 요 색감이 요거하고 이제 살짝 같죠. 이것도 여러 가지 색감을 혼합해서 요 믹스된 색감으로 되어져 있어요. 빙 둘러서 있고요. 요거는 또 요런 색감으로 되어져 있네요. 약간은 연두에다 검정색, 요렇게 겨울 산수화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 있습니다. 요것도 빨간 색감에 주황색 이런 느낌이 있어요. 색감. 요거는 지금 제가 보니까 화면보다는 약간 흐릿한 이런 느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색감으로 되어져 있어요. 세 개가 세트가 요런 색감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27,000원 합니다. 보이시죠? 23번 요 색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세 개 세트로 되어져 있어요. 얘는 이제 거의 다 요 비슷한 색감, 똑같은 색감은 아니에요. 거의 비슷한 색감으로 되어져 있고요. 속파기 작업 다 되어져 있죠. 작은 아이들 만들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통풍구가 있고요. 색감은 요런 색감을 냈고요. 요런 색감을 내는 거는 거의 낙구 화분 똑같은 색감을 내는데, 요 아이들은 이제 검정채, 톱밥채를 입히지 않은 거죠. 그 과정만 한 가지만 다릅니다. 그래서 요렇게 3개 세트 27,000원에 빨간색 이렇게 곤색이 있고요. 요 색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3개 세트 색감이 달라서 번호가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 가격 똑같이 27,000원 합니다. 25번은 27,000원 합니다. 살짝 홈이 파져 있는 느낌이고요. 빨간 바탕에 노란색 이렇게 혼합된 색감입니다. 한 바퀴 빙 둘러도 똑같은 이런 느낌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속파기 작업이 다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구분 4개로 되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27,000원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 작은 콩분 3개 세트 27,000원 하고 살짝 농화분, 그 다음에 자작나무 요 숲 느낌으로 만든 화분하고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멋스러워요. 너무 멋스러운 이런 화분하고 쑥부쟁이, 소국이라고 하기도 하죠. 쑥부쟁이 그림이나 뭐 구절초, 요 꽃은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자작나무 숲에 살짝 꽃그림이 있는 아이하고 어떤 게 좋은지 한번 <laughs> 댓글에 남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게 숲속에 꽃이 있는 게 나은지 <laughs> 숲속에 꽃이 없는 게 나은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 수제 화분으로 속파기 작업을 다 한 거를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재라믹스에서 화분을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